나한테는 막 음악 지르고 쟤한테는 막 가까이 가서 부비부비 하시고.
냄새가 좋다. 그게 세상이야.
이분 기억하시나요?
막 어디 막 만질 것 같아서 불안해.
요가쌤이셨네요. 오늘은 얼마나 웃겨주실지 만나볼까요?
오랜만에 좋지 뭘.
아니 근데 요가 왜 그때 그분이 안 오셨어요?
이렇게.
그분 괜찮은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 오늘 요가 한다고 그래서 엄청 나 이거
요가.
내, 나도 내가 제일 좋은 옷 입고
옷도 꾸미고 왔는데.
<laughs>
왔는데. 아, 왜 이분이 왔어?
아, 아 요가 뭐? 아, 선생님 뭐 요가 뭐예요?
요거 지도자.
언제부터?
저 옛날에 이제 서초동에서 지도자 과정을 오래 했습니다.
아니, 지도자를 한 거예요?
아니 뭐
지도자 과정만 배운 거예요?
과정을 제가 강의를 했죠.
아, 지도자 과정?
지도자 배출을 했죠.
아,
아, 그래요?
배출을.
오 그래요?
예, 초창기에.
지도자의 지도자네.
아, 그렇지. Guru.
그 혹시 뭐 증, 그 증, <laughs> 증빙 서류 있어요?
Guru of guru.
증빙 서류.
에이, 가져왔어.
아, 이거
아유,
어.
이거
뭐 가봐요. 갖고 와봐. 어디? 어디 보자.
진짜 이거?
아이, 그리고 이거 가짜 벌써 먼지가 이렇게 뿌옇잖아. 이게 얼마나 오래됐으면. 봐봐. 딱.
공신력 있는 거야?
딱 공식 사단법인인데 이거 지금 아무렇게나 해주는 줄 알아요.
아니,
문체부에서. 됐잖아요. 지금 주민번호 딱 있고.
어. 왜 이렇게 근데 어려요? <laughs> 아니 아니 주민번호 주민번호 보니까 나보다 어리네.
어릴 때 딱 쓰니까 날짜 봐봐.
근데 왜 엄마처럼 행동해요?
사정이 있지.
아, 사정이 있어. <laughs>
<laughs> 사정이 살다 보니까.
아, 사정이 있나 봐.
어,
예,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아 그래요. 네.
다 이렇게 먹고 살다가 보니까.
오늘 아무튼 요가는 약식으로 배웁니다. 예, 빨리빨리 끝냅니다.
예. <laughs>
<laughs>
딱 보면 체형 보면 얘 좀 뭐 문제 있다.
네.
이게 지금 감이 올 거 아니에요?
이분은 내가 딱 요런 분들 특징을 알아요.
<laughs> 왜 또?
네.
완전 사람을 죽기 직전인 것처럼 진단을 딱 해. 어, 이것도 안 좋고 이것도 안 좋고 그냥 완전 사람을 환자로 만들 겁니다.
아, 어깨 안 좋고. 아,
보세요.
아유, 아니에요.
자, 보세요. 한번 해봐요.
아니에요. 일단은 목이 좀 거북목이라 승모근 같은 데가 약간 독소가 있죠.
이봐, 독소 나왔잖아.
독소가 있고 호흡이 안 돼서 가슴이 내려와 있고.
이것도 빼야 된다 그럴 겁니다.
겨드랑이 한번 벌려봐요.
아, 아니 왜요?
해보자.
독소가 어마어마해.
네.
독소 이거 봐, 내 얘기했잖아.
진짜.
온데 그 독소지요?
아니, 호흡을 해야 된다니까, 이게.
호흡이 이렇게 잘 되는데?
아이에이피 호흡 안 하잖아요.
아이에이피 호흡이요?
복압 호흡, 호흡 근육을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호흡이에요. 호흡을 하지 않으면 그냥 겉에 머슬, 근육 운동만 가지고는 키우기가 어려워.
아니, 우리 선생님 말은 일단 신뢰가 안 가고요. 우리 동작으로 나, 이런 거 정도는 할 수 있다 하나 좀 보여주세요.
<laughs> 동작.
어.
아유,
이제 본격적인 을왕리 쌤의 코믹한 요가 수업이 시작됩니다.
동작을 또 보여줘야 되나, 내가.
와, 이거, 이거 딱 보여주면 우리가 바로.
아, 뭘 자꾸 보여줘.
아, 요거 신뢰하죠.
아, 지금 살쪄가지고 지금 <laughs> 죽겠구만.
그, 그 노래 강사 중에, 노래 강사 중에 음치 많습니다.
왜 싸, 자꾸. 아, 나 정말. 나는 딱 이쁘게 이런 거 딱 할 줄 알았더니만.
어.
가만 있어봐.
네. 자. 자, 이분 저보다 어립니다. <laughs> 어, 뭐야. 오.
됐어? 아니, 이런 뭐 형상에, 형상에 집중하지 말고 우리가
아, 약간, 아, 유머가 들어가네. 어, 아, 유머가 들어가네.
예.
하면서 이 매트 안에서 나를 만나는 어떤 과정이다, 이
<laughs> 어.
아니, 선생님 이미지랑 너무 안 맞아서 그래요.
정도로 보셔야죠. 먹고 살다 보니까 <laughs> 내가 안무를 못 외워. 그래서 댄스를 배워가지고 댄스 강사를 하려고 했더니
어.
예.
노래마다 배우러 다녀야 돼.
아, 그게 너무 힘들어서.
와, 이거 새로운 노래 또 나오고 신곡 나오면 또 배워야 돼.
아, 아, 한 번 배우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게 요가야.
아, 이거 다 돼. 그렇지.
그게 요가야.
요가.
<laughs> 아, 삼백 개 돌려주세요.
한 동작 삼백 개로 돌리면 되니까.
어, 오늘 몇 개 돌려주세요. 다 가세요.
저기 폼롤러랑 빨리 갖고 와봐.
네.
다 갖고 와, 그거.
어, 선생님은 꼼짝을 안 하셔.
<laughs> 쓰면 되게 뚱뚱해 보여.
<laughs> 귀찮아서. <laughs> 선생님은 꼼짝을 안 해.
그냥 빨리 돌려봐.
<laughs>
같이 있는 게 좋은 게 뭐니? 같이 이렇게 하면 재밌잖아.
예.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누워볼게요.
어, 어떻게?
이 위에.
어, 위에.
이렇게, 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뒷목을
예.
어.
딱 여기다가 걸어. 머리카락 헤드라인을 여, 여기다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다 걸어.
여기서 딱 걸어볼게요.
네.
자, 양손 깍지 껴볼게요. 자, 깍지 끼고.
어, 잠깐만. 아, 야, 밀지 마. 아니, 밀지 마.
<laughs>
아이, 그만 밀어. 아,
가만히 있어봐.
선생님, 저것도 못하는 거야?
아, 다리를 벌려봐요. 아, 무릎을 접어야지.
아, 무릎을 접고.
아, 아유, 무릎은 좋네 또.
어, 야.
딱 벌려.
어. 아니, 이분 순간순간 나 어디 막 만질 것 같아서 불안해.
내전근. <laughs> 맞으면 어때?
아이, 하지 마요.
오랜만에 좋지 뭘.
오랜만에 좋지 뭐.
옛날에 수타 요가라고 해서 이렇게 막 두들기는 거 있었다?
아, 이분 좀 어디 만지려고 할 것 같아.
시원하잖아.
알았어요.
무릎이 좋다 이 소리야.
어.
자, 양손 깍지 끼고.
깍지 끼고.
자, 번쩍 들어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렸다가 번쩍 마시고 내쉬고 하나, 후, 둘. 자, 양팔 열고 어깨와 수평이 되게 여세요. 자, 그대로 번쩍. 자, 다시 번쩍. 호흡을 크게 하셔야 돼요. 배를 움직이면서 복압을 넣고 호흡을 크게. 자, 최욱 씨 조금 내려올게요.
예?
아, 체육 좀 잘 가르쳐줘요.
조금 내려올게요.
좀 내려요?
예.
어.
자, 옳지. 근데 목 벌써 시원하죠?
예. 목이 너무 시원해요.
아우, 지금 난리 났다. 요가를 하시면은 이제 저기 뭐야, 어린 여자들한테도 인기 많아지고 좋아요.
왜요?
아, 그래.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많아져.
아, 최근에도 요가 하세요?
자, 번쩍 들고 아침에 하고 왔어요.
아니, 가르치시는 거.
자, 마시고 아침에 가르치고 왔어요.
아, 그래요?
예. 자, 마시고 내쉬면서 턱 당기세요.
현역이 아니신 것
자, 뒤꿈치 바닥에 마시고 하, 내쉬고 다섯. 후, 셋, 턱 당기세요. 무릎은 접고 골반 들어 올려볼게요. 무릎은 접고 골반을 번쩍. 아니!
아니.
무릎을 접고 골반을 밀어. 이렇게 목 당기고 턱 당기고 뒷목을 빼란 말이야. 어깨를 눌러. 꽉, 꽉. 양손 엄지발가락 밀, 엄지손가락 밀착하고 길게 빼네. 자, 마시고 내쉬면서 턱 당기고 더, 더 배꼽을 뚝뚝 무릎을 살짝 접어.
아, 그렇지. 아니, 아, 이제 좀 하는 것 같다. 아, 좋다, 좋다.
꼬리뼈 번쩍.
그렇지.
좋아, 좋아. 마시고 내쉬면서 숨 쉬어. 다섯, 넷, 턱 당기고, 셋, 목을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안 뺄 거야.
아니, 얼차려 좀 이거 이런 요가가 어딨어.
그게 호흡, 동작 안에서 호흡을 해야 이게 딱딱딱딱 해가지고 근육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선생님 같다.
정영진 씨 좀 한번 해주세요.
네, 해볼게요.
예.
빨리 해.
어떻게?
와, 이거 뭐 국방부 요가 같아, 국방부 요가.
바빠요.
무릎을 접어!
턱 당기고.
턱 당겨.
자, 밀어.
무릎을 안 접어요, 선생님.
양손 앞으로.
무릎.
무릎을 살짝 접어볼게요.
무릎을 접어.
근데 유연해.
유연해?
예, 유연해. 무릎을 피고도 지금 골반이 들리잖아요. 살짝. 이거 봐. 이 사람 뭐 했지? 자, 마시고 내쉬면서 턱 당겨볼게요. 자, 날개를 살짝 열고 양손 앞으로 밀어볼게요. 마디마디 밀착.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살짝 접어볼게요. 꼬리뼈 아프니까. 골반을 슬쩍 들고. 어휴, 좋아요. 어휴, 좋은데? 어우, 다리가 엄청 기네. 다리도 길고 냄새도 좋다.
아니, 저,
냄새도 좋아.
저 남자를 좋아하는 거네. 아, 이거 진짜.
시청자 여러분, 저 정영진 씨 냄새 너무 좋다. 진짜. 가까이 가니까 아, 냄새 향수 좋은 거 주나 봐.
잘 안 씻는데?
<laughs> 냄새가 너무 좋은데?
어, 잘 안 씻어.
아이고, 냄새 맡으라고요, 요가를.
냄새가 너무 좋아. 다 그런 재미로 이제 가르치는 거지 뭐 내가 뭐, 뭐 돈 몇 푼 받는다고 이거 가르치겠습니까? 이래, 아, 다음 플랭크 내려올게요.
다음 플레이.
그 이어, 이어가는 거야.
아, 뭘 또 해요?
쉴 타이밍 없어요.
아, 쉴 타임 없습니다.
운동 안 한다며.
네.
자, 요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손 사이드. 자, 오른손 들어볼게요.
와.
자, 시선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배를 여세요. 자, 어깨 내리고 전거근 힘 주세요. 날개 내려볼게요.
전도근을 알아야 힘을 주죠.
겨드랑이 아래, 겨드랑이 아래.
어.
자, 갈비뼈 주변 내려볼게요. 호흡할게요. 다섯.
제 무릎 되는 것 같은데, 제 저 발.
무릎 펴!
네?
무릎을 쫙 펴야지. 골반 당겨.
폈잖아. 어.
골반 당기고 배에 힘 줘. 다섯. 턱 들고 천장. 목을 빼란 말이야.
아, 나한테는 막 윽박 지르고, 쟤한테는 막 가까이 가서 부비부비 하시고.
냄새가 좋다. 그게 세상이야. 한두 번 당해. 빨리 해.
아이고, 나한테 막 하기, 하기 전부터 그냥 윽박 지르시고.
빨리 해. 아이고, 참. 배꼽 당기고 무릎 펴.
다리를 펴, 다리를 일자로.
다리를 쫙 펴고 골반 당겨올게요. 쑥 당겨와.
네?
골반. 골반 쑥 앞으로 밀어봐.
앞으로 걸어. 뭐, 뭐라고?
아유, 이래가지고 뭐 남자 구실을 하겠나, 이거.
아니, 뭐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 나는.
그래, 알았어.
최우, 살짝 삐진 것 같죠? 투덜대면서도 하라는 건 열심히 따라해봅니다.
아, 톤 자체가 기분 나쁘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수정할게요.
<laughs>
자, 왼어깨 내려볼게요.
왼 어깨를 내려요?
왼어깨 꾹 끌어내리면서 바닥 미세요.
바닥을 어떻게 밀어?
자, 압박력을 이용해서 쭉 밀어. 쭉 밀면서 가슴을 틀고. 옳지. 어이, 좋아요. 골반, 골반 살짝 앞으로, 앞으로 살짝.
아니, 저 말투 자체가 달라.
어휴, 좋네.
아, 저거 봐. 와.
어휴, 마시고, 하나, 내쉬고, 하나, 후, 둘, 셋.
후아! 후아!
아이, 그런 거 말고. 가볍게, 넷, 둘, 하나.
와, 힘들다, 이거.
자, 다시 플랭크로 돌아올게요. 아, 앞으로, 앞으로.
제, 제 무릎, 제 무릎 꿇었어요.
둘. 아이씨.
아, 아, 아 욕했어요. 아, 욕해, 나 안 해. 욕했어.
안 했어.
아, 욕했어. 나 안 해.
이런,
나한테 욕했어.
아, 그래?
이런, 이런 귀염둥이가 있나.
어.
뭐 이런 거죠. 이런 아, 아찔해, 지금. 호흡해볼게요. 마시고. 아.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안아줄까요?
아, 더러워서 못 보겠네, 진짜.
어떻게, 어떻게 내가 좀, 어떻게
아, 진짜.
아, 힘들어.
해볼까? <laughs> 천천히.
아, 뭐야, 저기만 가면 웃네.
천천히. 쉬고 있어.
힘들어.
쉬고 있어.
<laughs> 이거만 찍어. 쉬고 있어. 꼬리뼈가 아프대잖아요. 사람 이렇게 냉정해. 아유, 그렇다. 좀 그래.
와, 난 처음 당해보는 푸대접이네.
냉정해.
근데 아까 저한테 욕하셨잖아요.
에휴, 인정, 인정. C밖에 안 했어. C, 어, 에이비씨. 나 솔직한 사람이잖아요. 솔직히. <laughs> 영진 씨가 냄새가 좋아. 냄새는 못 당하지. 아유, 냄새는 향기롭잖아요. 벌써. 향수 뭐 쓰는지 물어봐. 같이 써봐. 자, 그대로 정면 돌아와. 다시 천장. 턱을 길게 빼세요. 목을 한번 길게 빼내고, 목이 빠지지 않으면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 벌써 뭐가 이상한 거 많이 났다.
뭘 많이 나요?
근데 보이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여기 뭐가 났잖아.
뭐요?
여드름처럼 자국인가? 여드름 자국? 이뻐, 이뻐.
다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이쁘다고. 자, 또 길게 빼내볼게요.
아, 이게 목은 쟤 다 뺀 거라고요, 저게.
옳지. 또 더 빼볼게요. <laughs> 우리 영진 씨도 빼볼게요.
아, 저, 저는 뺄 수 있죠.
가슴 흉곽 들어볼게요. 오, 꼬리뼈로 지그시 바닥 미세요. <laughs> 마시고 내쉬면서 셋, 둘, 하나.
음.
다 정면 바라볼게요.
와, 기분 나빠 못하겠네, 진짜.
또
마지막 하나만 하고 이제 마무리 할까요?
그래.
그래, 피곤하니까.
마지막 하나.
예, 뭐 하실 거예요?
야, 마지막 이거는 한번 하고 마무리하자.
자, 그대로 손바닥을 꽉 눌러서 등을 열어볼게요.
와, 어. 어떻게 한다고?
등.
어떻게 하는 건데?
등을 깊게 열어볼게요. 자,
아, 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 정영진 씨 될 것 같아.
일단 최욱 씨는 되네. 턱 당기.
뭐, 뭐, 될 것 같아. 오, 될 것 같아.
어휴, 무릎을 쫙 펴세요.
오.
어휴.
네.
파이팅! 뭐 이런 거.
아유, 고맙습니다.
에.
네.
아, 뭡니까, 이거 지금.
오늘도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구독자 여러분 항상 웃음 가득 화이팅 하세요.